윙크 해달래. 그러면은 오마이보이 버전, 오마이걸 버전 윙크 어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걸부터 먼저 할게요.
윙크가 똑같.
자, 오마이걸.
오마이걸. 일단 오마이걸 먼저 윙크 한번 하는 거예요.
버전.
자, 오마이걸의 윙크. 하나, 둘, 셋.
상큼 터지는구만.
오마이보이?
오마이보이.
아니, 윙크 자체가 어려워요. 윙크 자체가 어려워.
아니, 안 하잖아.
나눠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나눠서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아, 우리 오마이걸이.
오마이보이잖아요. 나 윙크잖아요.
오마이걸 때 윙크 했는데.
아, 오마이보이.
저도 오마이걸 때 윙크 했는데.
근데 너네들도 오마이걸이긴 하지.
오마이보이 버전으로 보여주자.
아니, 근데 그러면 오케이, 오마이걸 보여줬고 이제 오마이보이
아, 그래, 너네 오마이보이.
오마이보이.
재호 형이 누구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나야. <laughs> 몰라.
오.
간결하네요.
멋있었어.
진짜 지금 그 시컴둥이들 같아.
아니,
아니 근데 나 다 봤어. 이 사람들 다 나한테 반했잖아 지금.
유아 약간 좀
무슨 소리예요? 나한테 반했어. 그쵸? 저죠.
내 움츠러든 손은 어떻게 할 거야?
아리나 너 머리 염색하고
내 움츠러든 손은 어떻게 할 거야?
제 앞머리밖에 안 보이죠?
아니 누가 누가 자꾸
지호 오빠 멋있다고 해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간결하네요.
멋있었어.
진짜 지금.